약할 때 곧 강해지는 비결, 이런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온열 질환으로 사망한 분들이 올여름에 35명에 달한다 그럽니다. 온열 질환으로 입원한 환자 수만 하더라도 2,800여 명에 달한다 그래요. 이것은 전년 대비 5배가 증가한 그런 수치라고 뉴스에 나와 있네요. 여러분, 그런데 이 폭염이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지구적인 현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유럽 쪽에도 더위가 우리보다도 훨씬 더 심합니다. 스페인 같은 나라가 보통 35도, 45도. 그리고 포르투갈 같은 나라는 47도까지. 그리고 북유럽의 어떤 나라는 지도에 기록된 산 높이가 4m가 줄었대요. 만년설이 녹아가지고. 대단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럴 때 우리 성도님들은 육체적으로 약해지기가 쉽고 정신력이 흐려지기가 쉽고 영적으로 우리가 처지기가 쉬워요. 우리 이럴 때일수록 바짝 힘을 내서 또 오늘 말씀에 은혜 받고 올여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성도님들이 하실 일이 있어요. 뭐냐면 연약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약한 존재예요. 예. 여러분, 약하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예, 그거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피조물 가운데 우리는 자연인으로서 우리도 풀처럼 꽃처럼 연약해요. 시들기도 하고 때가 되면 꽃이 지듯이 우리의 인생도 이제 끝나는 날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연약한 인생들이 자신이 얼마나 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많은 어려움과 또 실패에 직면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몸이 아픈 사람이 아픈 것을 자각하지 못하면 낭패를 당할 수가 있어요. 내가 아프구나 하는 걸 알아야 치료할 수 있잖아요. 사람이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알 때에 우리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찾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자신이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바른 인식을 갖게 되면 자신이 어떻게 해야 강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요. 인류의 역사는 연약함을 극복함으로써 발달해온 그런 역사입니다. 예컨대 사람은 날개가 없어요. 여러분 가운데 혹시 날개 쪽지 있는 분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무도 사람은 날개가 없지만 하늘을 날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문제의식을 갖게 될 때 어떻게 됐어요? 1900년대 초반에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개발해가지고요, 오늘날 우주항공산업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했어요. 이거 뭐예요? 연약함을 극복하려고 하는 인간의 노력이죠. 여러분, 사람은 빨리 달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사람은 빨리 달릴 수 없는 데다가 예배 늦게 오는 분들은 더, 더 늦게 달리는 것 같아요. 좀 빨리 좀 달려오시면 좋겠구만. 그런데 그렇지만 이 연약한 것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그를 극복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개발해가지고 오늘도 차 타고 교회까지 오신 분들 많이 계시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약함을 알게 되면 아는 만큼 그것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하십시다. 연약함을 아는 만큼 극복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걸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더 좋은 미래로 우리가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삶에 변화가 필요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합니다. 신년초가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좋은 꿈 꾸세요. 좋은 기대를 하지만 삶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우리의 기대와 소망을 따라서 그렇게 순조롭게 잘 되기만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종종 우리의 바람과는 달리 인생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삶에는 종종 위기가 옵니다. 요즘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더위가 밀려오니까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잖아요. 마치 사막에 와 있는 것처럼, 열대지방에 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누구에게나 원치 않는 것이 닥쳐올 때가 있어요. 갑작스럽게 질병이 생기기도 하고 사고가 생기기도 하고 가족들에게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화에 직면하게 됩니다. 환경적인 변화의 시기에 우리들이 그것을 잘 파악하지 않으면은 거기에 말려들기가 쉬워요. 환경적인 급격한 변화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약해지기가 쉬워요.
그런데 여러분들, 환경의 이런 변화 속에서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성도들이 위축되지 않도록 하려면 자기를 잘 성찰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자기 성찰이 잘 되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생기는데 환경적인 어려움 때문에서 오는 이런 부정적인 생각에 자기가 사로잡히기가 쉬워요. 또는 불쾌한 감정이 계속 생기는데 이게 더위 때문에 오는 불쾌한 감정인데 이거를 파악하지 못하면요, 잘못하면 문제가 생기기가 쉽습니다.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어려움에 직면하면 어떤 사람은 평정심을 잃어버립니다. 자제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럴 때 자칫 잘못하면 마귀가 틈을 타서 그 사람을 잘못된 방향에 떨어뜨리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상황이 어렵고 환경이 어렵고 우리 자신이 약할 때에 그것을 뛰어넘는 비결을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하여 우리 자신이 약함을 제대로 잘 성취하게 되면은요, 오히려 우리 성도님들의 어려움이 도리어 발전의 기회가 되고 도리어 축복이 되고 우리 성도들이 오히려 어려울 때 더 온전하게 되고 더 거룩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어려움이 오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 패배의식을 갖게 돼요. 자신감을 잃어버리기가 쉬워요. 믿음을 상실하기가 쉬워요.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흔히 강자가 승리한다 이런 생각을 해요. 나는 약하니까 잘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기가 쉽습니다. 강자가 승리한다고 하는 도식이 맞을 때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강자가 패하는 수가 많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인식하시길 바랍니다. 예컨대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삼국시대에 백제라고 하는 나라는요, 문화가 굉장히 발달된 그런 나라였어요. 신라, 백제, 고구려 가운데서 백제가 제일 문화가 번창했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일본에까지도 문화를 전해가지고요, 오늘날 일본에 있는 의식주, 문자, 종교, 여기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친 게 백제입니다. 백제. 그런데 백제라고 하는 나라가 문화강국이었죠. 고구려라고 하는 나라는 어땠습니까? 고구려라고 하는 나라는 동북아의 최강국이었습니다. 영토도 어마어마했습니다. 무기체계도 군사제도도 정치제도도 잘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군사적으로 최강국이었고 영토도 많았는데 제일 약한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습니다. 이게 역사적인 아이러니죠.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강자가 이긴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라는 약하기 때문에 당나라와 연합을 해서 약한 자가 강자를 이기는 방법을 찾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 러시아 월드컵에서 피파 랭킹 1위였던 독일을 어느 나라가 이겼어요? 56위였던 대한민국이 이겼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독일하고 한국은 게임이 안 된다. 이거는 100% 독일이 이긴다. 피파 랭킹 1위를 어떻게 56위가 이길 수가 있느냐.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는 약했지만 약하기 때문에 악착같이 해서 2대 0으로 독일을 이겼습니다. 세계를 놀래켰습니다. 누가 이겼습니까? 약자가 강자를 이겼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다윗하고 골리앗하고 객관적으로 말하면 누가 강합니까? 눈 뜨고 좀 대답 좀 해보세요. 골리앗하고 다윗하고 누가 더 강해요? 객관적으로 말하면. 말할 필요가 없죠. 몸집으로나 무기로 보나 전쟁 경험으로 보나 호기당당한 것으로 보나 참으로 골리앗하고 다윗하고는 그야말로 전투 상대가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말도 안 되게 약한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이기잖아요. 약자가 강자를 이긴 겁니다. 골리앗은 저가 강하다고 생각했어요. 골리앗은 저가 경험이 많다고 생각했어요. 골리앗은 자기 무기가 더 엄청나게 위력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나는 약하기 때문에 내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골리앗은 제 힘으로 나왔어요. 강하다고 믿기 때문에. 다윗은 약하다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가서 골리앗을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강자가 승리한다고 하는 토식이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가 많은 거예요. 이런 때 아멘 좀 하면 박자를 잘 맞추는 건데 말이에요. 박자를 놓치시네. 더워서 그런가. 예? 아멘이죠? 맞습니다. 지금 무더위와 질병, 또 연세 많이 들고 약하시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영적인 시험을 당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는 약하지만 능히 이길 수 있어요. 따라서 하십시다. 나는 약하나 능히 이기리라. 아멘. 몸이 아픈 분, 병원 가도 치료가 안 되는 분, 예? 참 힘들고 답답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아셔야 돼요. 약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터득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째로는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는 철저하게 약한 자기 자신에 대한 성찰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 그것을 잘 하지 못하면 스스로 자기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파악이 되지 않으면 사람이 실수하게 돼요. 실패하게 돼요. 자기 파악이 안 되면 오버페이스 하게 돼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약한지를 잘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흔히 거짓 자아에 속아 살기가 쉬워요. 약한데 자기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약한 자가 강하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낭패를 당할 때가 오게 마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착각은 자유지만 그거에 대한 대가는 참 쓰디쓴 것입니다. 자기 파악이 되지 않으면은 엉뚱한 거짓 자아를 자기로 착각하고 사람이 살게 됩니다. 즉 사람이 자신의 힘이 없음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면 분수를 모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포장하고 살면 그럴싸해 보일지는 모르지만 그 사람은 속이 텅 빈 사람과 같아서 어리석은 것입니다. 신앙적으로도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약한지를 모르는 사람은 어떤지 아십니까? 외식하는 거예요. 자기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외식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 얘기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눈 좀 뜨고 잘 들어보세요. 예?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은 신앙생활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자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 너무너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길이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부족한 걸 모르는 사람은 허세 부리기를 좋아합니다. 허세 부려봐야 결국에는 낭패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약한 것을 모르는 사람은 실상은 거짓자에 스스로 속아서 사는 겁니다.
그러나 진실로 뭘 아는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이 바로 신앙을 성숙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어려울 때에 자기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는 자기 성찰의 좋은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자기 자신을 과신하다가 폭염 중에 쓰러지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뜨거울 때 다닐 때랑 아, 나 이래도 괜찮네 하다가 가다가 푹 쓰러지면 안 되잖아요. 좀 모자도 좀 쓰고 다니시고, 아셨죠? 요새는요, 일본에서는 남자들도 양산 쓰는 게 유행이랍니다. 남자들도 쓰러지는 것보다는 양산 쓰고 다니는 게 나아요. 과신하다가 쓰러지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 밭에 나가가지고 떼약볕에 부지런히 일한다고 하다가 열사병, 일사병에 걸려가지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과신하면 넘어지게 돼 있어요. 성경에도 말합니다. 선줄로 아는 자마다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여러분, 열왕기하 4장 18절에 가서 보면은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에게 나가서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고 이 아이가 죽어버렸어요. 추수하는데 어린아이가 따라 나갔다가 햇빛 쨍쨍 내리쬐는 데 가가지고 일사병에 걸려가지고 죽는 거예요. 이게 수넴 여인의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이 약한 것을 아는 사람은 모자도 쓸 것이고, 쿨 시트인가 뭐 이런 것도 두를 것이고, 냉수도 마실 것이고, 대책을 할 거 아니겠어요? 약함을 모르는 사람들이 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족한 걸 모르면 영적으로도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치명적인 실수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항상 여러분들 주님 앞에 올 때에 부족함을 고백하시기를 바래요. 따라서 하십시다. 주여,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너무너무 연약합니다. 아멘. 그래야 그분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런 분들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요. 그러나 나는 부족함이 없다, 나 잘났다 그러면 그거 못난 사람이에요. 아멘을 또 박자를 또 넣으셨습니다. 예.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믿거나 세상적인 수단을 믿는 경우가 왜 그런가 하면은 자기 잘난 맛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자신이 부족한 걸 아는 사람이라면 감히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실력자인 것처럼 위세를 부리고 허세를 부리고 사람들을 엮어가지고 무슨 자기가 힘 있는 사람처럼 거짓을 행하고 그런 거 하지 않겠잖아요.
여러분, 그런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 가지고 요단강을 건너서 첫 번째 가나안성을 진입할 때 어디를 정복하게 됩니까? 첫 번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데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매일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외치라 할 때 일제히 외칠 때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의기양양해가지고 교만해졌어요. 자신들이 강해서 이긴 줄 알았어요. 그 착각이었습니다. 대단한 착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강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셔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거예요. 두 번째 도성이 아이성인데 거기 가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에게 패해가지고 이스라엘 군사들이 죽음을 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물처럼 녹게 되었잖아요. 여러분, 어리석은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대단한 줄 알았다가 낭패를 당한 것입니다. 따라서 하십시다. 주여, 저는 대단치 않습니다. 아멘. 아주 구구단을 외우듯이 그거 외워야 돼요. 우리는 대단한 거 없어요. 우리는 잘하는 거 없어요. 우리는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한없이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그거를 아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두 번째로 우리 성도님들이 연약할 때, 힘들 때, 시험을 당할 때, 질병이 있을 때, 도저히 방법이 없을 때, 눈앞이 캄캄할 때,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을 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연약함을 파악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법을 터득해야 돼요. 따라서 하십시다. 은혜를 힘입는 법을 터득하자. 아멘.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바울에게 배워야 될 대목입니다. 바울은 한때 자신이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왜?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배웠다고. 자기가 엘리트 교육을 받았다고 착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교회에 와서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서 잘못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 자기가 뭘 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따라서 하십시다. 하나님, 저는 어린아이 같습니다. 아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계속해서 배우는 거예요. 자기가 뭘 배웠다고 아는 척하고 착각하는 사람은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또한 자신이 권세 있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자기는 유대 종파 중에서 주류를 이루고 있는 바리새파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바울은 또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자기가 권세 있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고 대제사장에 가가지고 공문을 받아서 위세를 부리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쫓아다녔어요. 굉장히 자기가 힘 있는 사람처럼 착각을 했어요. 얼마나 교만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런 그의 강한 척하던 오만과 그의 율법주의적인 거짓 경건이 다메섹 도상에서 완전히 박살이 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가 바싹 깨어져 버렸어요. 할렐루야. 오늘날로 말하면 바울은 굉장한 스펙을 갖춘 사람입니다. 교만하고 의기양양하고 아나무인이고 목이 곧은 교만 덩어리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완전히 주님 앞에 항복하고 나서 그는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를 이루었습니다. 할렐루야. 바울이 빌립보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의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이것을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자기가 굉장하다고 잘났다고 자기가 굉장히 위세등등했던 그거를 배설물로 버렸다. 배설물로. 할렐루야. 그래서 그가 이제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어요. 아멘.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변화시켜가지고 쓰시는데 굉장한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에 가서 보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야, 굉장한 능력을 받았어요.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뿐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바울은 천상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굉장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4절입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듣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이야, 어마어마한 능력을 받아가지고 앞치마나 손수건만 갖다 놔도 병이 낫고 귀신이 쫓겨가고 천상의 비밀을 아는 사람인데 얼마나 대단해요. 아마 우리나라에 이런 사람이 있으면 아마 교주가 됐을 거예요. 예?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제가 하나님 내가 기도하면 그냥 병이 척척 낫게 하여 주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세요. 가끔씩 낫게 해주세요. 예, 왜 그런가 해보면 내가 부족해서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굉장한 능력을 발휘했던 바울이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몸에 찌르는 가시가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2장 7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예? 웬만한 사람들은 꿈도 꾸기 어려울 정도로 큰 계시를 바울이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왜 그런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하늘의 비밀을 아는 이 바울에게 몸에 가시를 주었느냐? 사탄의 사자라고 일컬어지는 이것이 떠나기를 위하여 세 번이나 바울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그에게 온 응답이 뭐예요? 그 뭐냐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목회자도 조심해야 되는 게 잘 될 때 조심해야 돼요. 우리 성도들도 잘 될 때 조심해야 돼요. 아멘. 예. 왜 그래요? 선줄로 아는 자마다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신유의 거장들이라고 하는 책을 읽어보면 말입니다. 굉장한 능력을 행하고 수많은 암병 환자, 불치병 환자, 걸어보지도 못한 자, 휠체어 타고 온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고쳤던 굉장한 능력 사역자들이요, 잘못되는 수가 많아요. 왜 그런가 보니까 그 사람들이 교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능력을 주니까 바울처럼 약한 데서 온전해지는 이 비밀을 배워야 되는데, 그거를 터득해야 되는데 그걸 잃어버리는 거예요. 가난할 때는 사람이 신앙이 순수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도 잘하고 충성도 잘하다가 그저 등 뜨습고 배부르고 좀 먹고 살만하면 교만 떨다가 무너지는 사람들 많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아멘. 조심해야 돼요. 집사 때는 잘하다가 권사 때 조금 교만하다가 조금 더 이제 점점 갈수록 교만 떨다가 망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다가 지옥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조심해야 돼요. 왜? 약할 때 온전해지는 이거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요 두 가지를 꼭 터득하시길 바래요. 우리는 절대 강하지 않아요. 우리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이것이 깊이 성찰된 사람들이라야 교만에 넘어지질 않아요. 마귀의 올무에 넘어지질 않아요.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뛰어내리라고 하는 것은 교만하게 해서 무너지게 만드는 전략이에요. 여러분, 자신이 잘하는 줄 알면 그 사람 못하는 사람이에요. 자신이 뭘 아는 줄 아는 사람은 착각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것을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잘하는 것 같지만 못하는 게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올 때마다 주여 부족합니다 고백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계속 붙들고 가시는 거예요. 바울처럼 점점 더 귀하게 쓰시는 거예요. 약한 데서 온전해지고, 약한 데서 더 강력해지고, 약한 데서 더 풍성해지는 그 비밀을 터득하게 되는 거예요. 약할 때 자기 성찰하고, 약할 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비밀을 터득해서 교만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아멘. 우리 성도님들이 약한 데서 더욱 온전해지기를 힘써서 믿음 생활 잘하시고 자기 관리 잘하시고 연약함 중에 강해지는 그 은혜를 풍성하게 힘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비밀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에서 열까지, 열에서 백까지 모든 것이 은혜일진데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거짓 자에 속아서 자신이 마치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허세를 부리다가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겸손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능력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할 때에 우리의 연약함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닫고 절대자이신 하나님 붙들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